안녕하세요, 여러분. 팀을 위해 못 던지고 희생하고 있으니 김경문 감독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투수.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김경문 감독은 요즘 한 선수가 인사할 때마다 가슴이 아프다. 육 년차 사이드암 투수 김승일, 기십사, 이 그 주인공이다. 한화가 최근 열한 경기를 모두 삼 점 차 이내의 접전으로 치르면서 추격조 투수인 김승일에게 등판 기회가 좀처럼 찾아오지 않고 있다. 칠 일 대전 삼성전 전까지 그는 일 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고 있지만 지난 사월 이십일 엔씨전 이후 무려 십육 일간 열한 경기 연속 마운드에 오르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 놓여 있었다. 매일 불펜에서 공을 던지며 언제든 등판할 준비를 하고 있지만 경기 상황이 좋지 않아 기회가 없네요. 하지만 팀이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죠. 김승일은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마음을 달래왔다. 하지만 프로 선수에게 실전 등판이 없는 십육 일한 시간은 그 어떤 불펜 피칭으로도 메울 수 없는 공백이었다. 경남고 출신의 김승일은 이천이십 년 이 차 십 라운드 전체 구십팔 순위로 한화에 지명된 선수다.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는 아니었지만 독특한 사이드암 투구폼과 강한 정신력으로 스카우트들의 눈에 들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현역으로 군 입대를 하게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전역했다. 그러나 그 사이 한화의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되는 아픔을 겪었다. 대부분의 선수라면 이 시점에서 야구를 포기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김승일은 독립야구단 성남 맥파이스에서 일 년의 시간을 보내며 프로 복귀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매서운 겨울 추위 속에서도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장을 찾아 땀을 흘렸다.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프로에서 다시 던질 수 있다는 희망 하나로 버텼습니다. 김승일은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의 노력은 마침내 결실을 맺었다. 지난해 초 한화는 그를 육성 선수로 재영입했다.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실력을 쌓은 김승일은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창원 엔씨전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고 그해 일 군에서 총 세 경기를 경험하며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올해 스프링 캠프에는 초청받지 못했지만 그는 더욱 강한 의지로 자신을 채찍질했다. 퓨처스리그에서 다섯 경기 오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육구라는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며 코칭 스태프의 관심을 끌었고 지난달 십삼 일 드디어 일 군에 콜업되는 기쁨을 맛보았다. 사월 십팔 일 대전 엔씨전 한화가 십이, 사로 크게 앞선 구 회에 구원 등판한 김승일은 탈삼진 한 개를 포함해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날 그의 직구는 최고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측정될 정도로 힘이 넘쳤다.
특히 좌타자 최정원을 상대로 던진 커브는 몸쪽으로 급격히 꺾이며 헛스윙을 유도했고 공이 타자의 몸에 맞으면서 삼진이 되는 진귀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다. 지난해보다 확실히 좋아졌어요. 군대에서 체력을 많이 키웠나 봐요. 동료 투수들은 김승일의 달라진 구위에 놀라움을 표했다. 포수 최재훈은 공의 무게감이 더해졌고 특히 커브의 각도가 더 날카로워졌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경문 감독도 다음 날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김승일이 작년보다 공이 좋아진 것 같다. 스피드도 더 붙었고 스프링 캠프에 가지 못했는데 마음속에 오기가 있었는지 본인이 노력한 게 보였다며 기대감을 내비쳤다. 그러나 사월 이십일 엔씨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칠, 영으로 앞선 팔 회 첫 타자 오영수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냈지만 도태훈과 한재환에게 각각 사 구, 오 구 만에 연속 볼넷을 내주며 제구력의 문제를 드러냈다. 결국 이날 강판된 뒤 김승일은 의도치 않은 긴 휴식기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후 한화는 사월 이십삼일 사직 롯데전부터 오월 육일 대전 삼성전까지 열한 경기 연속 삼 점 차 이내의 접전을 펼쳤다. 그중 일 점 차 승부가 다섯 경기, 이 점 차 승부가 다섯 경기로 대부분이 초접전 양상을 보였다. 이 기간 한화는 구 승 이 패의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리그 선두권으로 올라섰다. 패배한 두 경기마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 이 점 차로 졌을 정도로 팀의 투지가 넘쳤다. 이전 시즌의 한화는 대량 실점으로 경기 중반에 승부가 결정되어 추격조 투수들이 등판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올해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 열한 경기 모두 선발 투수들이 오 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그중 아홉 경기는 육 이닝 이상을 던지며 불펜의 부담을 크게 줄였다. 또한 두 번의 우천 취소로 핵심 불펜 투수들이 적절히 휴식을 취할 수 있었고 덕분에 불펜이 무리 없이 운영될 수 있었다. 가장 큰 요인은 득점 생산에 있었다. 이 열한 경기 동안 한화 타선은 총 삼십육 점, 평균 삼 점 삼 점에 그쳐 여유 있는 승부 자체가 없었다. 모든 경기가 접전으로 흘러가다 보니 김경문 감독은 검증된 필승조 투수들을 주로 기용할 수밖에 없었고 김승일에게 기회가 돌아가지 않았다. 김승일이 벤치에서 기다리는 동안 한화 불펜에서는 한승혁이 아홉 경기 팔 삼분의 일 이닝, 김서현이 여덟 경기 팔 이닝, 박상원이 여섯 경기 육 이닝, 정우주가 다섯 경기 사 삼분의 이 이닝, 김범수가 네 경기 일 이닝, 김종수가 세 경기 일 삼분의 이 이닝, 조동욱이 두 경기 삼분의 이 이닝을 각각 소화했다.
심지어 준필승조로 활약하던 조동욱마저도 등판 기회가 많지 않을 정도였다. 김승일은 이 기간 동안 매일 불펜에서 투구 폼을 점검하고 코치진과 함께 문제점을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다. 하지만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는 동료들이 승리할 때마다 진심으로 축하하며 팀의 분위기를 북돋았지만 자신도 기여하고 싶은 마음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다. 팀이 연승을 이어가며 리그 일 위까지 올랐지만 김경문 감독은 김승일을 볼 때마다 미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오월 칠일 삼성전을 앞두고 김 감독은 김승일이가 인사할 때마다 미안한데 곧 경기에 나올 거라 본다며 그때 나와서 실전 경기, 감각이 없어 투구 내용이 안 좋아도 팀을 위해 못 던지고 희생한 거니까 조금 더 기다려줄 것이다 라고 말했다. 등판 간격이 너무 길어진 만큼 한 번의 투구로 선수를 판단하지 않겠다는 따뜻한 배려였다. 김 감독은 타선이 많은 점수를 내주길 바랐는데 오월 칠일 삼성전에서 마침내 그 소원이 이루어졌다. 육 회에 한화는 심우준의 싹쓸이 삼 타점 이 루타와 이원석의 시즌 첫 홈런 등으로 육 점을 몰아치는 빅이닝을 만들어냈고 십이 로 스코어를 크게 벌렸다. 팔 점 차 넉넉한 리드 상황이 되자 김 감독은 구 회 초 김승일을 마운드에 올렸다. 무려 십칠 일 열두 경기 만에 등판 기회였다. 그러나 오래 기다린 등판이었지만 결과는 아쉬웠다. 김승일은 선두타자 김성윤에게 유격수 내야 안타를 맞은 뒤 양도근과 칠 구까지 가는 접전 끝에 볼넷을 허용했다. 마지막 칠 구째는 바깥쪽 직구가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벗어난 아쉬운 판정이었다. 이어 윤정빈에게 중전 적시타를 맞아 일 실점했다. 중견수 이상혁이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지만 잡지 못했는데 내야수 출신인 이상혁은 외야수 전향 삼 년차로 아직 수비 경험이 부족했다. 중견수 수비 경험이 많은 선수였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타구였기에 김승일로서는 더욱 아쉬운 상황이었다. 무사 일, 이 루에서 김승일은 르윈 디아즈에게 결정적인 한 방을 허용했다. 삼 구째 가운데 낮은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 직구를 디아즈가 정확하게 받아쳐 우중월 스리런 홈런으로 연결됐다. 비거리 백이십오 미터의 대형 홈런으로 스코어는 십, 육으로 좁혀졌고 한화는 결국 마무리 투수 김서현을 투입할 수밖에 없었다. 김승일은 아웃카운트 하나도 잡지 못한 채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일 볼넷 사 실점으로 강판되는 쓴맛을 보았다. 이날 김승일이 던진 총 투구수는 열여덟 개, 스트라이크 여덟 개, 보다 볼 열 개, 이 더 많았고 네 타자 모두에게 일 디구 연속볼로 시작하면서 카운트 싸움에서 완전히 밀렸다.
제구력 난조와 실전 감각 부족이 그대로 드러난 투구였다. 투구 내용만 놓고 보면 당장 이 군에 내려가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김승일의 특별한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다. 십육 일간 등판 기회를 얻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연승 행진에 묵묵히 기여하며 팀 분위기를 북돋운 김승일의 희생을 높이 평가했다. 김 감독은 경기 후 기자들에게 아무래도 실전 감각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것은 팀을 위해 희생한 결과라며 한 번의 등판으로 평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팀 내 베테랑 불펜 투수들도 김승일을 위로했다. 첫 등판이 항상 가장 어려워. 다음 기회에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야. 마무리 김서현은 이렇게 격려하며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한화 구단 관계자는 김승일은 지난 일 년간 독립리그에서 보낸 경험을 통해 정신적으로 크게 성장했다며 기술적인 문제는 충분히 보완할 수 있다고 본다고 전망했다. 특히 사이드암이라는 특이한 투구폼은 타자들에게 낯선 각도로 공이 들어가 효과적일 수 있다는 분석이다. 투수 코치는 제구만 안정되면 중간 계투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선수라며 지금은 실전 기회가 부족해 감각이 무뎌진 것뿐이라고.